오늘은 이런 질문을 생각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분명 되실 거고, 정해진 예산 안에서 꼭 해야 하는 분들께, 큰돈 들이지 않고 매장 분위기를 바꾸고 싶은 분들, 그리고 셀프 인테리어 예정이신 분들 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요즘 옷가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저도 이 일을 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단순히 행거 종류의 소개보다 우리 매장에 어울리는 행거가 뭔지, 지금 내 예산에 맞는 행거가 어떤 건지 도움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모두들 아시는 왕자 행거, 이케아 행거가 아니라 오늘은 옷가게 매장 전용 행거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옷가게 행거가 다른 행거랑 뭐가 다른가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바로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소개해 드려 볼게요. 첫 번째, 기성 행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리고 가장 대중적인 행거입니다. 기성 제품은 말 그대로 대량 생산된 제품이다 보니까 제작을 하고 주문을 하고 그런 과정 없이 언제든 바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단가가 저렴합니다. 그래서 행거를 많이 깔아야 하는 이벤트몰이나 아울렛에서 많이 접하는 행거이고요. 일반 옷가게에서는 매장 앞에 할인 상품을 진열할 때 가장 많이 쓰시는데요. 간편하고 저렴한 장점이 있지만 기성 행거는 오래 쓸수록 손해입니다. 단기간 사용에는 적합하지만 내구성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싸서 좋을 줄 알았는데 빨리 바꿔야 된다는 점. 총 정리를 해보면 추천하는 매장은 세일 매장, 단기 팝업, 빈티지샵, 구제 의류 판매, 장점으로는 주문 없이 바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 단점으로는 칠이 벗겨지거나 디자인의 한계가 분명히 있다는 것, 주문 행거에 비해서 수명이 짧은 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수도 파이프 행거입니다. 예전에 엄청난 수요가 있었던 행거죠. 요즘엔 수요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튼튼한 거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하면 아마 이 제품일 것 같아요. 그냥 튼튼한 게 아니고 남자 두세 명이 매달려도 흔들림이 없는 정도입니다. 실제로 저희도 그런 테스트를 해보기도 했었는데요. 파이프 자체가 이렇게 투박하지만 빈티지 분위기나 남성복, 고재 의류 매장에 여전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장점으로 보시면 튼튼하고 또 튼튼하다는 거예요. 단점은 디자인이 투박해서 모든 매장에 어울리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분채 도장 행거입니다. 화이트, 블랙, 아이보리, 우리가 흔히 보는 가장 베이직한 컬러부터 브라운, 블루, 레드, 다양한 컬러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에 빨간색, 파란색, 비비드한 컬러들로 시선을 집중시키는 인테리어도 가능하시고요. 보통 그런 비비드한 컬러는 아동복 의류나 스포츠 매장에서 많이 포인트를 주십니다. 그리고 골드 느낌을 내고 싶지만 티타늄 골드보다 조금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골드 느낌이 나는 무광 골드 컬러를 이용하시면 은은한 매력도 느껴집니다. 분채 도장 행거는 쉽게 말해서 철 소재에 색을 입힌 행거입니다. 열을 가해서 작업하는 방식이다 보니 일반 페인트 도장이나 우레탄 도장보다 벗겨짐이 확실히 덜하고 인테리어 분위기에 맞는 색상을 맞춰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 맞춤이 가능하다는 장점과 스텐 행거보다는 저렴한 장점이 있어요. 이처럼 분채 도장 행거는 기본 철이 뼈대이기 때문에 습기에 취약하고 옷걸이 고리와의 마찰로 행거의 칠이 벗겨질 수도 있습니다. 이쁜데 금방 낡는 느낌? 바로 이게 분채 도장의 단점입니다. 옵션이 있다면 유광, 무광, 반무광 중 선택도 가능하시고요. 유광은 어, 싱크의 시트지 느낌이 나기도 해서 조금 가벼워 보일 수가 있고, 무광은 스크래치에 약하고, 그래서 유광과 무광의 중간인 반무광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매장, 유아동복, 중저가 여성 의류. 장점으로는 인테리어 색상을 맞출 수 있는 다양한 컬러, 단점으로는 스크래치에 약하기 때문에 칠이 벗겨질 수 있다는 점. 네 번째, 스텐 행거입니다. 요즘 옷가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스텐 행거입니다. 스테인리스는 내구성, 디자인, 트렌드 모든 걸 잡은 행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장점이 너무 많은 행거라 예전부터 꾸준히 인기가 있던 제품인데 요즘 특히나 스텐 행거가 많이 나가는 이유는 철값이나 안료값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비교적 가성비였던 분채 행거랑 금액 차이가 크지 않게 되었습니다. 금액을 좀 줄여보고자 선택했던 분채 행거의 가격이 오르다 보니 스텐으로 특히 많이 옮겨지고 있는데요. 스텐 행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파이프 모양과 디자인에 따라 아예 분위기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많은 장점 중 첫 번째로는 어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내구성이 좋습니다. 세 번째, 조명과 디자인에 따라 다양한 매력이 느껴집니다. 스텐 행거 같은 경우 십 년, 이십 년을 써도 녹이 슬지가 않고 사포질로 또 다듬어주면 다시 새 것처럼 또 쓸 수가 있는데요. 요즘 트렌드가 스텐이다 보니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백화점이나 명품 편집샵 매장에 골드 행거가 참 많이 들어갔었는데 요즘은 스텐으로 찾는 분들이 훨씬 많아졌어요. 습도가 높은 매장도 햇빛이 강한 매장도 조명이 많은 매장들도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행거입니다. 장점으로는 질리지 않는 디자인, 오래 쓰는 내구성, 트렌디함 이 세 가지가 있고, 단점으로는 스텐판이 들어간 선반형 행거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편이고 저희처럼 제작을 하는 입장에서는 내구성이 유난히 좋은 것이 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티타늄 행거입니다. 고급스럽고 반짝이는 매력이 돋보이는 골드, 로즈 골드, 블랙 미러 행거입니다. 이 행거는 기본 뼈대가 스텐이고 스텐 위에 고급 도금 처리를 해서 녹이 슬지 않고 색이 바래지가 않습니다. 이 행거를 보면 누구나 와 예쁘다 이렇게 시선이 확 돌아가기도 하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분채 행거의 고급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고급 버전이기 때문에 색상이 벗겨짐이 없고 색상이 변색도 거의 없습니다. 다만 생활 기스는 조금씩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기스들은 다시 복구하기가 힘들어요. 수많은 소비자분들과 만나본 결과 골드에 꽂힌 분들은 꼭 한 번은 하시더라고요. 이런 티타늄만의 매력이 잘 느껴지기 때문에 골드 분위기를 하고 싶은 분들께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고급 행거입니다. 그리고 판매하시는 제품의 단가가 높거나 매장 전체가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꼭 필요한 곳이라면 인테리어상으로도 한 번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추천 매장으로는 이렇게 드레스, 한복, 테일러 같은 특정 의류, 프리미엄 여성 의류 또는 중년 여성복 매장 특히 잘 어울리는 행거이고요. 장점으로는 고급스러운 분위기, 시선을 집중시키는 인테리어 효과, 단점으로는 화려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질릴 수가 있고 금액이 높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스텐 행거나 분채 행거보다는 자재 자체가 조금은 약할 수 있다는 점. 티타늄 행거는 유광, 무광 둘 다 모두 고급스러워서 취향에 따라 선택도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다섯 가지 행거 소재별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매장을 운영하면서 행거를 다시 바꾸려고 마음먹는 쉽지 않기 때문에 매장의 성격, 고객층, 인테리어 톤, 유지 관리, 장단점 이렇게 고려해야 진짜 나에게 맞는 행거를 제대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하시기 전에 소소한 디스플레이를 보는 눈이 넓어지게 되실 거고, 행거 하나하나도 브랜드마다 이렇게 달랐는지 어떻게 디스플레이 되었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옷가게 창업에 필요한 디스플레이 노하우, 매장 연출 팁, 그리고 실제 사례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채널 구독해 두시면 우리만의 매장을 만들고 싶은 사장님들께, 협업이 필요한 인테리어 업체분들께 필요한 꿀팁과 제품들 자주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